봐. 프로이트 꿈의 해석. 꿈은 무의식에 이르는 길이라고 했어. 하지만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해석이 필요하다고. 그럼 이건 어때? Lucid dream. 자각몽에 관한 책인데 너 장자 읽어봤어?
너 공부했어?
응. <laughs> 알고 싶었거든. 네 꿈에 대해서. 난 그런 꿈은 잘 모르니까.
나도 찾아봤는데 이걸로는 다 설명이 안 돼.
맞아. 너의 꿈은 좀 달라. 예지몽이라고 해야겠지. 예지몽. 그건 뭘까? 꿈의 재료는 무엇일까? 어제 본 것들, 친구들, 선생님들. 꿈은 현실의 그림자 같아.
꿈의 세계는 무엇일까? 뭐가 나올지 전혀 알 수 없어. 꿈은 늘 나쁜 장난 같아.
누군가는 무의식이라고 하고 과학적으로는 렘수면이라고 하지만
내 꿈에는 본 적 없고 겪은 적 없는 일들 어떻게 설명해? 이상하지.
너의 꿈은 나의 꿈은 어쩌면 일종의 데자뷰,
끝이 없는 lucid dreaming,
혼란스러운 daydreaming.
꿈의 세계는 무엇일까? 정말 내가 만든 걸까? 왜 내 꿈은 현실과 이어지나? 막을 수 없는 일들 종일 초조한 하루, 지켜봐야만 하는 일들 날 괴롭혀.
알고 싶어 너의 꿈을.
낯설지만 낯설지 않은 세계, 현실과 닮았지만 다른 세계, 마음대로 되지 않아
알 수 없는 미래처럼
자꾸만 일어나는 데자뷰, 끝이 없는 lucid dreaming, 혼란스러운 daydreaming. 마음대로 되지 않아 알 수 없는 미래처럼
알고 싶어 너의 세계.
내게로 비교할 수 없는
알고 싶어.
너의 꿈의 세계.